염려로부터 행복으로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본문 마태복음 육 장은 먼저 주님이 기도를 가르쳐 줍니다. 기도하라. 우리가 구 장 말씀부터 십삼 장까지 주님 가르친 기도입니다. 먼저는 자비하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 뜻이 이루어질 것을 간구하고 성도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실 것과 죄를 극복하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사악한 자들에게 보호하여 주시기를 부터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청 가운데 또 우리가 이 말씀을 새기려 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냥 힘이 되는 말씀인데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근데 오늘 본문은 주님은 특별한 위치에 있는 성도에게 매우 중요한 사실을 교훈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재물은 생활을 위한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문제를 의식주와 관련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옳지 못한다는 것은 의식주 문제가 중요한 비중을 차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불, 부차지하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문제의 근원은 보다 더 깊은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부의 추구나 돈에 대한 애착이 이 세계의 문제들을 궁극적으로 해결해 주지 못한다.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물질이 있다고 다 행복합니까? 물질이 있다고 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 말씀을 보면은 부하려 하는 자들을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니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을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영육간에 멸절당하고 죽음을 당하는 곳에 우리는 그만 자기를 찔렀도다. 왜? 세상의 모든 물질을 염려하는 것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고통스럽게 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유일무이한 주인이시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인인지 믿죠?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필요로 공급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만물을 친히 주시는 하나님이시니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거를 아신다. 이 말이에요. 이 말씀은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의존만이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고 윤택하게 하는 길이라는 말입니다. 사실을 믿어라. 의식주 문제로 염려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뭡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에요.
영혼은 하나인데 추구하는 제, 추구하는 것은 최고, 최고 가치가 둘이면 그 사람은 결국 자아분열을 일으키고 비정상적인 영혼이 되고 말 것이다. 그랬어요. 그렇지만 이 부분은 성도들로 하여금 세상의 모든 것을 부정하는 문화 파괴자의 금육자이가 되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성도의 사회에 참여, 다만 이는 인생 최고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불필요한 일에 힘을 낭비하지 말고 온 힘을 모아서 오직 최고의 가치만을 추구하는 데 힘을 쏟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쏟아야 합니다. 그의 것들은 하나님께서 필요한 대로 주실 것을 믿고 행하라 이 말입니다. 이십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육체적인 삶을 위해 귀중한 시간들을 소비하지 말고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영의 양식이 되는 말씀과 기도로 신생활에 힘써야 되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십육 장부터 이십팔 장 모두가 공중의 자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아니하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이것들이 들을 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누가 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더 귀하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 우리가 보면서 하나도 실천하는 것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에요. 맡길 때, 모든 것 맡길 때 우리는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 생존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정하신 생존 법칙에 의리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필요한 것만큼, 그 양만큼 양으로 만족해야 된다. 더 욕심을 부리지 마라. 더 이상 탐하지 마라. 탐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인생의 최고의 가치를 추구해 가는 성도가 물질의 필요에 대해서 어떤 자세로 우리가 써야 되고 우리가 간구해야 되고 행해야 되는 건지 가져야 되는 건지를 정확하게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불필요한 것을 추구하는, 계속적으로 추구하는 모습을 계속 나타내지 않습니까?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그런데 이것을 뭐라고 말합니까? 삼십이 절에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우주의 다른 동식물 모든 사람의 먹이도 입히심 같이 하나님께서는 먹이고 입혀주시기 때문이라는 걸 확신을 가져라. 인간의 염려가 무용하기 때문임을 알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며 뭐를 해야 될 것인가? 우리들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굳게 믿음으로써요. 굳게 믿음으로써 먹고 입는 일에 대한 염려를 버리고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성도들이 돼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돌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하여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은 너희가 염려함으로 생명을 줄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키가 사람이 자라게 하는 것은 생명이 있어야 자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명을 줄 수 있느냐 주님 묻는 거예요. 질문에 우리한테 질문해. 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것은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이 가져라. 그 말이에요. 확신을 가져라. 그래서 그런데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는 가운데 삶의 의를 추구하면서 나아가라는 거예요. 추구해라. 산상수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기, 저희 것이면 계속 그게 산상수훈 전체의 요점이 염려하지 마라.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가 되어라. 그래서 성도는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 나라에 두고 하나님의 의만을 사모하면서 만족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족해야 돼. 그것을 실천해 나가되 인생의 다른 부분들은 앞서서 하나님의 뜻에 최우선권을 두고 그리하면 더하시리라. 그리하면 더하시리라. 성경 전체상으로 볼 때 이 말은 상대적으로 무조건 많이 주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만족과 평안을 주시며 또 인생의 필요 조건을 채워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늘의 시민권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 때문에 두 개의 세계 속에서 하나의 삶을 추구하는 그리스도인에게 두 세계 모두에게 충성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우리가 하늘나라 의를 구하는 자도 되지만 이 땅의 육을 가지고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충성, 온전히 맡기는 의지하는 자가 되어라. 최고의 삶을 살아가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하늘나라를 향하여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의를 구하는 최고의 가치는 최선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가치평가를 돈으로 하는 시대에 물질에 대한 마음을 비우고 천국을 소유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그러잖아요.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천국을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랬어요. 이 말은 침노하는 자는, 사모하는 자는 그 말이에요. 천국을 사모하는 자는 믿음으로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신앙생활이 바로 우리에게 천국의 열쇠를 받은 자임을 깨달을 수 있다. 그걸 믿는 우리는 천국의 열쇠를 받았어요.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로 이래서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향하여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채우게 했다. 하나님이 채워주셔요. 우리가 채우려고 하면 아무것도 없는 지식이지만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채워주시는 하나님 열쇠를 받고 채워주셨는데 우리가 그 채워주신 거를 뭐로 버리겠습니까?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치도 아니하시고 곤비치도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냐. 그러면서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얼마만큼 새 힘을 얻으린다고 말씀하십니까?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것이요 다른 박쥐라 해도 곤비하지 아니하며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삼십사 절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새로운 힘 얻기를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가만히 누워있고 앉아있다고 이 새 힘이 얻어지는 건 아닙니다. 우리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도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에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니라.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알고 계셔요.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 이것이 너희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거예요. 이 비교할 때 이는 단순한 우리에게 권면과 위로의 말씀들이 아닙니다. 염려 자체가 불신앙이기 때문에, 행, 불신앙 행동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베드로도 말씀에 그랬잖아요. 너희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신다 하지 않았습니까? 이건 확고한 약속과 실천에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니라. 의식주를 위한 일상생활에 사는 일에 지나친 관심을 쏟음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일을 소홀히 하지 말고, 인간은, 사람들은 아무도 내일 일 모릅니다. 한 시간 후의 일도 모릅니다. 언제나 중요한 시간은 바로 이 시간, 오늘입니다. 근데 오늘을 잊고 살아요. 아버지께서 오늘 말씀하지 않습니까? 공중에 나는 새와 들의 백합화를 먹이시고 입히신다면 자신의 형상으로 지은 사람, 결, 지은 사람 더욱이 예수 자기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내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그 말.
염려하지 마세요. 성도 여러분은 내일도 염려되고 오늘의 고통이 극심하여도 하나님의 섭리와 십자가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아멘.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여러분의 머릿결 한 올도 하나님이 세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성경에 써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눈동자까지 아끼시고 지켜주신 그분이 전능자 우리 아버지란 사실입니다. 우리는 염려로부터 행복으로 찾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 자의 확신, 하나님에 맡기면 모든 염려가 사라지고 평강으로 이루어주신다는 그 확신이 있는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우리가 주인을 섬기는데도 하나님 말씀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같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했습니다. 철저한 우리 믿음의 신앙으로 살기를 원하는 우리들이지만 얼마나 많은 것들이 유혹하고 있습니까? 눈을 떠서 바라보면 유혹된 곳에 휘말려 들기 쉬운 일들이 우리 발걸음 걸음 앞에 있습니다. 그럴 때도 우리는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이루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보증자이신 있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와 보호하신 그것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보호하게 해주신 것이 우리 삶 속의 체험의 현장에 일어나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달려갑니다. 넘어져 있을 때도 주님의 권능의 손을 펴신 것을 잡을 수만 있으면 우리는 일어설 수 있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빛으로의 자녀로 그 길을 바라보며 가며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우리 눈으로 바라보고 우리 생각으로 판단하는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능으로도 우리 힘으로도 할 수 없음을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사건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염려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맡길 수 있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이뤄주시리라는 것을 믿으기에 승리할 수 있고 갈 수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셨음을 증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